아, 저거 다 컴퓨터 부품이에요. 여기 많이 덥지?
상관없어. 벗으면 되지.
어?
어? 아니 반팔 입고 있어서.
아.
내 옷. 내 옷.
그래서 빨리 교체나 해.
그래. 그럼 교체해야지. 야, 오늘 조립 네가 해볼래?
아니?
야, 역시 남자 방에는 휴지랑 물티슈가 다 있어야 돼.
나 캠을 하나 더 살까봐.
캠? 캠은 왜? 잘 나오잖아.
밑에 캠.
야, 너 왜 바지가랑이 보여줘서 뭐하게?
아니, 그 먹방할 때.
아, 먹방할 때?
저놈 저거 하라는 방송은 안하고 에이 집에 호다닥 가서 드라이버 돌리고 있네.
큰일 났네.
저저저.
청바지 괜찮냐는데?
청바지?
응.
나 지금
이제 터질 것 같은데? 보니까? 가래기?
스판이야 이 새끼야.
아, 그래?
스판이야. 항상 터질 것 같은 뒤태를 자랑하는 스판이라고.
그래.
야, 여러분들 주루 보세요. 컴퓨터를 사고 나서 얘 케이스 한 번도 안 열어본 것 같아.
어떻게 알았어?
어떡하면 어떻게 알았어? 처음 샀던 비닐 아직도 안 뜯겼는데. 처음 샀던 비닐 아직도 너가 안 뜯고 썼는데 너가 이렇게 투명한 건데. 야, 얘는, 야, 여기는 새 거다. 야, 요거는 방금 태어났다.
아, 그래?
야, 그래픽카드 개뜨끈뜨끈해. 와, 너 옆으로 이렇게 들어가.
컴퓨터 잘 만드시는 거 보기 좋습니다.
아이고, 만원 감사합니다, 학토피니. 야.
너방 매니저님이 돈 썼다, 야.
지금 빨리 나한테 10,000원 정산해줘.
저리가.
아, 야.
근데 울보랑 꼰대랑 술 먹방하면
울보랑 꼰대랑 술 먹방하면 누가 이기냐는데?
울보가 이겨. 얘 말하기 전에 내가 울어버릴 거야. 나는 템포 맞춰서 먹는데 얘는 혼자 깨마다가 급발진해가지고 혼자 다 처먹었어. 그러면 좀 이따 보면은 마! 마! 너 말이야. 그렇게 말하는 거 우리 아버지 이후로 처음 봤다. <laughs> 나 종풍 나왔다. 맨날 내가 준 물건 위치 기억을 못해. 나 어디다 놨니?
뭐?
<laughs> 야, 드라이버 끝에 잃어버렸어. <laughs> 등 뒤에?
니 등 뒤에 있는 거 아니야?
찾았다. 다리 밑에.
크로님 얼마 주면 애교하실렵니까? 그럼 제시하십시오.
어우, 주루 각선미가 섹시한 남자. 일단 한번 제시해봐요.
둘이 같이 좀 해보세요. 청약통장.
둘이 같이 좀 해보세요.
아이고, 안돼 안돼 안돼. 그거 청약은 깨는 거 아닙니다.
청약은 좀 그러니까 딱 결혼까지만 봐드릴게요. 결혼까지만. 빠빠라빠빠라바 삐삐리 빠삐코 해? 더울수록 시원한 맛 삼강 빠삐코. 더울수록 시원한 맛은 당연한 소리 아니야? 더우니까 시원하지.
그렇지.
참 옛날 사람들이 말을 잘 만들어내. 너가 갖다 놨다 그랬으면 한 바가지 욕하려고 그랬어.
야, 너 양말 빵꾸 났다, 야.
나 발이 커서.
너 발 사이즈 몇이지?
310.
야, 발이 무슨 310이야, 씨발. 무슨.
282 초등학교 6학년 때?
너는 수영했어야 돼, 내가 볼 땐.
나 어렸을 때 수영장 다녔거든? 거기서 수영장 코치가 우리 엄마 잡고 나 제발 수영 가르치라고. 정말 수영하기 완벽한 체형. 하체 비만에 하체에 몰린 근육, 자연스럽게 커져버린 근육과, 그리고 내가 그때는 걔 어조비였거든요. 뭐 지금도 어조비긴 한데 완벽한 유선형의 몸매, 튀어나온 배, S라인 굴곡.
너 살 빠져 보인대.
우리 크루는 직박구리 폴더에 웬 은발 고릴라 동영상 모아놓던데.
나 좀 빠졌어. 나 뭐 먹어야 찌지 내가.
저게 뭔 소리람?
왜?
아니야.
읽어줘.
어?
우리 크로는 고릴라 동영상을 원한다고? 아, 또 언제 봤대? 미안해 주루야. 예전부터 널 사모해왔어. <laughs> 그럼 궁금한 게 있다, 주루야.
어?
너가 흰머리라서 불편했던 적이 있어?
아니?
완전 흰머리가 됐을 때가 언제야?
나 고딩 때.
첫 입학했을 때 선생님들이 너 머리 보고 뭐라 그랬어?
나보고 간달프라고 했다니까?
<laughs>
야, 가위 여기 있다!
야, 미친 가위가 왜 거기 있어? 가위를 똥꼬로 잡고 있었네. <laughs>
와, 뭐야?
주루님 나무위키 처음 봤는데 국악하시나요?
아, 예, 저 국악해요. <clears throat> 국악합니다.
얘 국악하는 거 진짜 들어봐야 돼요, 여러분들. 이게 국악이라고 하면은 되게 안 와닿는데 음대라고 하면은 되게 와닿는 거 알아요? 얘 음대예요, 음대. 얘랑 전에 버터플라이 녹음했잖아요. 얘 박자감각 뒤져요.
요들 vs 국악 컨텐츠 재밌겠다.
요들 vs 국악 컨텐츠 재밌겠대. 지금 그거 해놔가지고.
헐라레요 와라레레띠 어라레요 어라라우리 어라라라라우리 어라라라라우리 띠리.
나 구독자 5만 명 됐어.
아, 진짜?
<laughs> 야!
야, 여기 빨리 엉덩이 춤춰, 빨리 일어나서.
5만 명 됐어. 나이스.
정확히 몇 명이야? 5만.
2명.
5만 2명?
응.
야, 처음 봤을 때가 2만이었는데 벌써 이렇게 됐네.
그니까.
A few moments later.
와, 구독자 줄었어. 어떤 새끼냐?
<laughs> 야, 방송 보고 있는 3명이야.
야!
몇 명이야 지금?
지금 49,998명.
<laughs>
아, 왜 그래요?
홍보해도 되지?
어?
너는 옷 안 만들어?
어?
너는 옷 안 만들어? <laughs>
아이씨.
내가 진짜
<laughs> 내가 진짜,
배원님! 자세 흐트러집니다.
내가 <laughs> 오늘은 왜 하필 룰렛을 돌려? 여태 안 돌리다가.
또 돌아간다, 또 돌아간다, 또 돌아간다. 야, 별 3개. 야, 저기서 확률 제일 높은 게 뭐야? 아, 확률 제일 극악인 거? 발박수?
응.
빨리 쳐. 윈스턴이 발로 땅콩 먹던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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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 야, 계속 돌아간다. 야, 너 좋겠다 오늘.
<laughs> 야, 주루 허리 돌림 보소. 주루가 이렇게 힘들게 돈을 법니다, 여러분들.
아, 미친 twerking 거. 와, twerking 씨발. 와, 걸릴 뻔했다.
쌉 가능. 야, 침 줄줄 흐른다 지금.
아유 씨.
야, twerking 못 참지.
아유 씨.
야, 빨리 빨리. Twerking! Twerking 빨리.
어?
어?
공포 게임 걸렸네?
오?
야, 오늘 공포 게임 할래?
안 돼, 미친놈아. 나 발작 걸려 뒤지는 꼴 보고 싶어? 야, 도와주러 온 사람한테 공포 게임을 시켜. 니 룰렛이야.
야, 저거 0.2%인가 그런데.
0.2%인데 걸렸다고?
그니까.
주루님 저 곰탱이 룰렛 한다 해놓고 몇 달째 안 하는데 혼 좀 내주십쇼.
야, 너 룰렛 안 만들었냐? 빨리 만들어. 매니저님 화내시잖아. 아유 씨. 저새 먹느라겠네 씨. <laughs> 아이고, 2,000원 고맙다냥.
아, 내 눈! 너가 어떤 길을 걸어도 나는 응원하고 있어.
그래, 고마워.
<laughs>
연병을 하네. <laughs> 연병 안 된다, 야. 죄송합니다. 불편하셨다면. 예. 오늘 처음 오신 분인데 좀 당황했나봐.
<laughs> 당황해서 염병을 하느라니.
오늘 오셔가지고 채팅 딱 한 번 치셨네. 네. 다섯. 아유, 좀 그만 좀. 아, 나 허리 아픈데 진짜. 어? 어? 아이씨.
자기야, 왜? 자기야.
아니, 누구한테 해야 저거?
어.
선생님이 저 고르셔야 되는데. 아, 저 0.1%인가 그런데.
<laughs> 야, 오늘 0.1% 파티 났다, 진짜.
아이씨.